안녕하세요. 아들바보 손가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 얼음을 밟았을 때의 영상을 올려볼까 하는데 동영상이 많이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꼬맹이를 찍는다고 찍사를 정했기 때문인데요. 그 전에 소중한 기억들이 담긴 스케이트 메모리 상자. 빠바빠밤빰. 여기저기 이런저런 스케이트들이 참 많은데요. 저건 50년 된 코노레이션 에이스입니다. 상자 완전 골동품인데요. 저희 꼬맹이 준혁이가 스폰서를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저 꼬맹이가 어렸을 때 신었던 사이즈 6짜리, 어린이 사이즈 6짜리랑 요건 제가 처음 신었던 잭슨 스케이트 소프트인데요.
첫 신발.
<laughs> 소프트 스케이트? 인데요. 요렇게 준혁이 거와 제 거. 그리고 준혁이가 처음 얼음 밟았을 때 요때 <laughs> 찍은 사진. 제가 정말 <laughs> 귀여운 아기 때의
피곤하지? 가자. 똥 찾으러 가자. 저쪽에 똥 있네.
준혁인데요.
니 잘 다니네.
<laughs> 이때는 똥과 오줌을 참 좋아했습니다.
막 또 뛰어봐. 또 해봐. 이거. 또 해봐. 그렇네.
저거 똥이 아니에요.
이렇게 있네, 여기.
저거 그냥 얼음 위에 흙입니다.
맞지? 신발 신고 다니면 안 되는데.
근데 똥 정말 좋아하는 그런 아기 때였습니다.
똥이야? 그렇군. 알았어. 고마워. 가자. 저기 퍽까지. 가자. 준혁이 가. 가자. 준혁이 선수 방향을 이상하게 트는데요.
아마 이때의 영상에 <laughs> 제가 스케이트를 신고 있는 제 첫 영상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laughs> 잘하네. 또 따라가.
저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저희는 <laughs> 걸어 다녔습니다. 스케이트를 탄 게 아니라.
우와, 잘하네?
여기서는 비누방울, 장난감 이런 걸로 많이, 많이 Parents and Toys라고 이제 부모님 중 한 명, 엄마나 아빠 그리고 아이 이렇게 해가지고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참 많아요.
어?
그래서 저희가 아주 득을 본, 금전적으로도 세이브를 좀 하고, 득을 본 프로그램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응?
저렇게 여기저기 장난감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애들이랑도 놀 수도 있고 그냥 스케이트를 신은 놀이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울리는 링크장에 필을 받으셔서 <laughs> 소리를 열심히 깍깍 질러보고 있는 2살 반 임준혁군 되겠습니다. 넘어지지도 않고
대단하다.
바로 서네요. 이제 얘가 넘어질 때마다 어머!
잘한다.
이렇게 놀래버리면 애가 같이 놀랄까봐, 그래서 무서워할까봐 애가 넘어질 때 저는 소리 내어서 더 크게 웃었습니다. 크게 이제 다친 게 아니라 넘어져서 어디 꿍 부딪혔다거나 살짝 살짝 해서 어느 정도 콩 이렇게 부딪힌 정도면 그냥 놀란 가슴은 놀란 가슴대로 그냥 얼굴 표정 있는 표정으로 그렇게 제가 되려 놀래지 않으려고 얼음 위에서 넘어진 건 당연한 거라고 그런 식의 메시지를 주고 싶었어요.
예, 들어갔네.
캐나다에서 태어나서 자란 아이답게 하키를 참 좋아했었는데요. 하키 스케이트를 신어보고 싶다고 했었는데 그래서 신겨줬는데 20분 동안 넘어지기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스스로 포기하고 피겨 스케이트를 택했던 그런 일화가 있네요. 여기 제가 <laughs> 이건 진짜 저 단독 영상인데요. 이제 한 번씩 일반 개장으로 가면 거의 일반 개장에서 연습을 하고 주 1회 레슨을 했었거든요. 이때 이게 모학인데요. 모학이라고 하는 피겨의 턴인데 발 한 발 한 발 이렇게 엇갈려서 이렇게 전진으로 갔다가 후진으로 발을 바꿔서 뒤로 빠지는 건데 이땐 진짜 뒤로 가는 것도 무서웠어요. <laughs> 지금 보면 아, 이까짓 거 하는데 그때는 참 어려웠습니다. 넘어지는 것도 무섭고 뒤로 가는 것도 무섭고 내가 왜 이러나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아, 왜 이러지? 왜 안 되지? 그런 생각도 그런 느낌도 많이 받던 그런 때인데요.
요건 리포트 카드입니다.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앉았다 일어섰다 이런 저런 게 많이 써져 있는 요소 다 충족시켰습니다. 조금 나아졌죠. 뒤로도 이제 갈 수 있어졌고요. 카메라를 들고 뒤로 가면서 찍는 여유가 생겼어요. 개인 레슨 한 3달 정도 받은 때인 것 같은데요. 이제 꼬맹이도 한 발로 이렇게 밀고 한 발은 글라이딩을 조금 하고 그런 <laughs> 영상 되겠습니다. 진짜 저 때는 뒤로 가는 것도 처음엔 정말 무섭고 그랬는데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하하, 준혁이.
그리고 하면서 이렇게 배우고 느낀 거지만 바닥에서 아기가 크고 크면서 걸어 다니는 게 자연스럽게 되잖아요. 성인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얼음 위에서 자연스럽게 표현을 하려면 넘어져도 보고 그만큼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해야 되는구나. 얼음 위에서 많이 있어 봐야
잘하네.
그런 표현이라든가 몸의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게
어? 어.
자연스러워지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이때는 이제 다 초보를 끝나고 턴을 배우던 때였는데요.
Ready? One last one, there you go. Good.
3턴이라고 제일 간단한 기초적인 3턴 되겠습니다.
Okay.
이때도 mohawk으로 은근 고전했다가 3턴도 양쪽으로 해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이쪽 저쪽 연습을 했는데, 저 때 생각하면 힘들어요.
That was a good one.
3턴을 아마 링크장 벽을 붙잡고 저렇게 중간에서 돌 수 있을 때까지 링크장 벽을 붙잡고 계속 3턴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가야 되는 거니까 벽을 붙잡고 돌면서 링크장 끝까지 한 바퀴 이렇게 연습을 했었습니다.
준혁아, 저쪽 반대로 가는 거야.
요때는 아직 애기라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 이런 진입 방향이라던가 이런 게 있잖아요.
옳지?
규칙이 없는
어?
2살 반짜리 신났습니다. 노래 부르고 그러네요. <laughs> 귀여웠어요, 저 때는.
준혁아, 절로 가자.
처음에는 진짜 저렇게 애가 저런 식으로 갈 때마다 제가 제지를 할 수가 없었어요. 스케이트, 아이고 시끄러. <laughs> 제지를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진짜 못 탔거든요. 준혁이보다 못 탔었어요.
스핀 해봐.
박스를 붙잡고 다니고 그랬었습니다.
뭐 하노?
<laughs> 처음에 사이즈 잭슨 소프트 사이즈를 잘못 사서 사이즈를 바꿨던 적이 있는데요. 제가 너무 크게 샀었어요. 양발을 막 두꺼운 걸 신기고 그런다고 이렇게 했었는데 <laughs> 사이즈가 엄청나게 크다는 걸 알고 바꿔줬습니다.
빨리빨리, 빨리빨리 가봐. 빨리빨리.
이제 꼬맹이도 저도 얼음 위에서 속력이 좀 늘고 가다 서다를 좀 익숙해졌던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 속력도 나고 이제 배경을 보시면 저도 뒤로 나름 잘 가고 그런 영상 되겠습니다. 점점 느는 게 보이죠? <laughs> 거의 매일 꼬맹이는 어린이집을 안 보내고 그랬었기 때문에.
또 가봐. 또 뒤로 해봐.
요때 첫 뒤로 가는 영상이에요.
또 뒤로.
<laughs> 이해가. <laughs> 앞으로 가는 거는 그냥 되었던 것 같아요. 무서움 없이 그냥 앞으로 가졌었으니까. 근데 뒤로 가는 건 앞으로 가는 것만큼이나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얘한테는. <laughs> 이제 노력이라는 걸 해야 되니까 뒤로 가려면
또 해봐.
그냥 됐던 게 아니라 지가 열심히 뭔가를 해야 되겠구나 <laughs> 그런 게 있었는데요.
뒤로, 아이.
그래서 뒤로 가는 걸 되게 싫어했었습니다.
이거 얼음 애벌레라고 제가 별명을 붙였는데요. 이 살던 데가 팍스빌이라고 되게 작은 시골 동네예요. 바닷가 옆에 있는 작은 동네인데 사람이 거의 없어서 자기 안방처럼 누워서 댕글댕글 거리는 우리 아들 임준혁 되겠습니다. 말리던 사람도 없었어요. 제가 가면 누워서 장난치고 애교 부리고 그랬던. 이때는 새를 보고 그랬던 건지 모르겠는데 나름 뭔가 <laughs> 표현하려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귀여웠던 그런 때이지 않을까 싶으네요. 이때는 이제 방향도 이렇게 저렇게 바꾸기도 하고 뛰어다니기도 하고 뛰어다니는 게 더 많지만 뛰어다니기도 하고 그냥 자유롭게 풀어놨어요. 이제 같이 스케이트 타는 사람들한테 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많이 방목을 하면서 시켰던 그런 시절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다음에는 이게 반인데요. 나머지 반, 첫 1년 한번 다시 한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바이!